오늘은 정말 바쁜 날이지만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약간 부었죠? 어제 붕어빵을 너무 많이 먹고 자가지고. 근데 샤워하고 일단 운동을 하러 왔어요. 운동 화이팅! 드셨어. 제가 오늘 행사를 하는 조선팰리스에 도착을 했고요. 리허설이 있어서 먼저 왔어요. 조선팰리스 리허설이니까 좀 편하게 입고 왔고 오늘 아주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되게 따뜻해요. 아이고.
서인이.
네, vlog 찍으면서 보고 있어. <laughs> 아, 지금 따뜻하다고 말하고 있었는데 민망하게. 조명이. 조명이? 네. 제가 이게 영어로는 콘텐츠인데 한국어로는 콘텐츠잖아요. 그래서 콘텐츠로 할지 콘텐츠로 할지 담당자분께 여쭤봤더니 콘텐츠로 해달라고. 그리고 또 2024, 저는 2024로 발음하는데 2024로 할지 여쭤봤는데 2024라고 해달라고 또 조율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3분 동안 <laughs> 갑자기 제 자기소개를 하게 돼가지고 이 자기소개. 그리고 또 영어로 오늘 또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좀 말하기 편하게 영어로 이렇게 바꿔왔습니다. 제가 좀 일찍 와가지고 기다려야 되는데 보여드릴까요, 자리를? 따다다. 여기가 제 자리고요. 짜잔. 조금 이따 제 자기소개 <laughs> 시간에 제가 여기 중앙에 가서 자기소개를 하게 돼요. 근데 사실 오늘 제가 주인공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중앙에 올라가고 싶지 않다고 했는데 3분 동안은 중앙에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자기소개를 하게 됐는데요. 제가 <laughs> 민망합니다. 오늘 제가 주인공도 아닌데. 포토존이 이렇게 딱 있고요. 포토존. 좀 이따가 코트를 따로 받는 곳이 있나 보다. 저도 사실 지금 <laughs> 민망해가지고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조용히 얘기할게요. 근데 향기가 되게 좋다. 아, 양쪽에서 입장하시나 보다. 일단 이쪽 길로 입장을 하시고 여기도 무슨 자리가 있거든요, 이렇게. 아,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웰컴 드링크 이런 거 드시나 보다. 그쵸? 제가 회사 가서 방송을 하고 와야 되는데 기사를 지금 빨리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사를 빨리. 이거 좀 이따 애플워치 선물로 드리거든요. 제가 이렇게 추첨을 해서 드리는 건가? 근데 여기 애플워치가 이렇게 있어요. 제가 누가 도난하지 않도록 잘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일단 기사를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중앙인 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휘트리버님 어떻게 무대 중앙에서 하실까요? 아니면 그냥 아래쪽에서?
사이드에서 해도 될, 지금 이 자리에서 해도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은 처음부터 음향을 다시 맞춰볼게요.
네.
자, 다시 리셉션으로 세팅해 주시고요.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내외빈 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4시부터 K콘텐츠데이 2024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석하고 계신 내외빈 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가지고 계신 휴대폰은 진동이나 무음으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I would like to make an announcement to the guests who are here today. K-Content Day 2024 will be held shortly from 4 p.m. Please be. 또한 각 좌석에 통역 리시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듣고자 하는 언어를 기준으로 한국어 채널은 1번, 영어 채널은 2번입니다. 리시버에 이상이 있으신 분들은 손을 들어서 스태프에게 도움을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An interpretation receiver is placed at each seat. Please set your receiver to your own channel. Korean channel is number 1 and the English channel is number 2. If you have a problem with your receiver, please raise your hand and ask a staff member for help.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휘트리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완연한 가을의 향기가 지나고 벌써 2024년 한 해가 저물어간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간략히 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가 딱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가 영상을 보여드려도 될까요? 자, 그럼 영상 부탁드립니다. 충격 소식입니다.
농심이랑 콜라보했대요. 안성탕면 라면은 끓여 먹을 수도 있는데.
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전, 안전.
회사에 가야 돼요. 차 어딨어? 차가 없어요. 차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거 수정해야 돼가지고. 회사 도착. 좀 이따 이걸로 갈아입어야 돼요. 일단 방송 빨리 하고 다시 가야 돼요. 이제 기사를 다 쓰고 분장실로 내려갑니다. 헤어 메이크업은 됐으니까 헤어를 수정하러 가고 이제 갈아입어야 돼요.
네, 검찰이 오늘 오전 박세현 서울고검장을 본.
이제 방송하러 3층에 내려왔어요. 저희 스튜디오가 있는. 화장실 좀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화장실. 아직 방송 중인가 봐요. 마이크 차는 중. 마이크.
그거 아세요?
뭐요?
그 흔남이 흔남.
<laughs>
Are likely to receive another round of light rain or snow over the weekend.
칼퇴. 칼퇴, 칼퇴. 칼퇴가 아니라 조기 퇴근. 저희 회사에서 가까워가지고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추워, 추워.
요거는 스팸. 2분 안에 이거 라면은 사랑이야.
45분 전 최종 리허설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행사를 모두 마쳤어요. 아, 엔딩 멘트 찍으려고 했는데 못 찍었네. 자, 이렇게 행사가 끝났고요. 배가 너무 고픈데 집까지 너무 막히는 거예요. 오늘 금요일 저녁이라서. 그래서 밑에서 뭘 좀 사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약간 샌드위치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 아니, 샌드위치를 살 수 있는 곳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랑 꿀, 호두, 바나나우유를 샀지요. 제가 또 바나나를 좋아하니까. 아, 배고파 뒤져. 저 오늘 점심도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아, 너무 힘들다. 말 많이 하는 건 정말 힘든 일이야, 그죠? 저기요. 오, 냄새 미쳤. 저는 불고기 바게트 샌드위치를 시켰어요. 오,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세요? 선생님, 저 쓰러질 것 같아요. 뭐야, 조그매! 콧구멍 들어갈 뻔했어. 불고기 진짜 맛있다. 와, 저거 진짜 맛있어. 와, 치즈 미쳤다. 이 행사하는데 손님분들은 식사를 하면서 드시잖아요. 근데 저는 진행을 하니까 밥을 못 먹으니까 너무 힘들었어. 고문하는 것 같아서. 치즈 봐봐. 이거 봐봐. 치즈. 도저히 이렇게 배고픈 상태로 집에 못 가겠는 거예요. 나 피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나 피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손 씻고 왔어요. 손으로 먹으려고. 근데 양이 너무 작다, 그죠? 샌드위치는 항상 먹어도 양이 너무 작아. 이 집 피클 잘하네. 내가 피클을 너무 좋아해서 집에서 저번에 피클 담갔잖아.
한 입 먹을게. 배고파 뒤지는 줄. 먹고 살기 힘들어요, 진짜로. 아, 집에 가서 홈플러스에 장 보러 가야 되고요. 요즘 홈플러스 뭐 엄청 세일하잖아요. 내일은 아침 일찍 새벽에 경북 구미로 우리 사이 촬영을 하러 가요. 그래서 나 조금 피곤해. 나 요즘 조금 피곤해, 진짜로. 내가 원래 징징대는 성격은 아닌데 진짜 피곤해, 요즘. 너무 바빠. <laughs> 나 지금 너무 화면에 비친 내 모습을 봤어. 나 갑자기 친구들이 보고 싶어졌어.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떨고 싶어졌어. 갑자기 차량 앞으로 누가 지나가서 가지고. 이 집은 불고기를 많이 넣어주셔서 좋아요. 입천장 다 까졌다. 아, 고기 이렇게 큰 걸 놔줘. 봐봐. 대박이야. 잇몸 아파요. 맛있다. 양파도 있었네? 나 진짜 피곤해. 내가 자꾸 피곤하니까 엄청 먹어요, 요즘. 집에 빨리 가고 싶다. 진짜 피곤하다. 엄마, 아빠. 라면 한 사발이 땡긴다, 갑자기. 마지막 남은 양파 한 사발까지. Very good. 나 정말 행복해. 물티슈를 사용하겠습니다. 아! 옷에 흘렸어! 정말로. 와, 진짜 열심히 먹었더니 턱 관절 양쪽이 너무 아프네. 그거 아시죠, 여러분? 약간 열심히 먹거나 오래 먹으면은 약간 턱 관절 아프잖아. 오케이. 나는 지금 운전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꿀호두 바나나 우유. 맛있다. 와, 이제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 와, 이제 집에 가서 홈플러스나 가야지. 오케이. 잘 먹었습니다. 홈플러스 갈게요. 안녕.